채트리오 TV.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트로이트 미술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일요일 디트로이트 미술관에서 Korean Festival이어서 한국 전시물들을 소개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트리오도 다녀왔는데요. 이날은 이렇게 한국의 민화들을 전시해 놓고 그 다음에 서예가와 화가들이 와갖고 직접 작품을 만드는 광경들을 보여주고 K-팝, 사물놀이 등등의 여러 가지 한국의 음악들을 소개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이렇게 음악가가 노래를 부르는 그런 행사가 있어서 좀 보고 왔지요. 잠시 음악을 감상해 보세요. 아이고, 노래가 끝났네요. <laughs> 행사를 둘러보고 시간이 남아서 저희는 기존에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는 전시품들을 구경을 했습니다. 여기는 한국 전시관이에요.
아니, 여기 이성이라는 아저씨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BTS 관련된 메모들이 있어서 제가 <laughs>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그 BTS 팬들이 이렇게 한국관에 와가지고 BTS에 대한 그런 메모들을 남겨둔 거예요.
아니, 그거 아니고 여기 한국 그거라서.
그래서 제가 문화의 힘이란 이렇게 위대한 것이구나.
아, 그래? 그러네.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파급력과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을 좀 깨닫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BTS 팬들은요, BTS가 그냥 그 뭐 존재 자체도 훌륭하지만 한국인이라는 것들을 염두해가지고 이렇게 한국관에 찾아와서 <laughs> 흔적을 남기고 가는 거예요. 이전에도 이제 저희 첫째 딸 채린이가 여기 현장학습 필드 트립 왔었는데 그때도 이 공간 말고 다른 공간에도 메모지로 메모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다가도 BTS를 남기고 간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자랑스럽고 <laughs> 대견한 BTS 되겠습니다.
여기 있네. 제이홉.
예, 여기는 사실 이제 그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하는 공간이에요. Share your story 이렇게 되어 있죠.
1,200원 주세요, 아니야?
사실은 원래 이런 그 종이 쓰는 공간에는 소원을 쓰는 게 맞는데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이제 들려주세요 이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은 뭐 자기는 하프는 Polish고 폴란드 사람이고 하프는 Irish, 아일랜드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들 이렇게 적기도 하고 그랬어요. 이곳은 이집트 미이라가 전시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이건 실제 미이라고요. 저기 좀 하단에 보시면은 검정색 엑스레이 사진이 있어요. 이렇게 뼈, 이 안에 있는 사람의 뼈입니다. 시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미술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제로 그림을 그려보는 활동을 하는 공간인데요. 이 easel들은 장소를 옮겨가면서 <laughs> 항상 있는 거예요.
예, 요번에는 아프리카 전시물 쪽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끔 마련이 돼 있고요. 이건 항상 이동하니까 뭐 서양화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서양 전시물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아시안 전시관에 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 때마다 아이들이 이제 새로운 것들을 그릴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꽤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굉장히 훌륭한 아티스트, 예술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에서 아이들도 자기가 직접 예술가처럼 그림을 그려보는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게 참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 미술관에 있는 전시물들이 그냥 여기에서 전시되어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내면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내 삶의 의미가 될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인 것 같아서 저는 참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인지 아이들도 이곳에서 그림을 그리면 사뭇 진지해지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뭐 엄마가 열심히 한번 해봐 이런 말을 안 하더라도 자기네들 스스로 열심히 또 그리고 그다음에 의미 있는 <laughs> 시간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서 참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에 있는 미술관에서도 이런 활동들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들이 있어요.
아니, 너 잘하지, 다. 우와, 치료리 진짜 멋지다. 가장 늦게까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 바로 채유리.
가장 늦게까지 그림 그리고 있다. 우리 채우리가 최고라고. 멋있어요. 디트로이트 미술관은요, 디트로이트의 보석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디트로이트가 파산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미술관에 있는 작품들을 판매해서 도시의 빚을 갚자 이랬었을 때 이곳은 또 자동차 산업 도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 크라이슬러, 포드, GM 이 회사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미술관을 지키는 데 썼어요. 그래서 저희 지역 주민들한테는 미술관을 무료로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의 박물관들은 무료 입장인 곳이 꽤 많고 아주 좋은 곳도 입장료가 발생을 하더라도 몇천 원밖에 안 되는데 미국의 박물관이나 미술관들은 입장료가 꽤 비싸요. 그렇지만 디트로이트 미술관은 이런 역사가 있어서인지 지역 주민들한테는 무료 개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1년에 한 번꼴로는 가서 좋은 작품들을 이렇게 감상을 하고 옵니다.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유럽 여행 갔었을 때 루브르 박물관, 대영 박물관, 바티칸 박물관 이렇게도 가봤었고 뉴욕에서도 현대미술관, 그다음에 시카고에 있는 시카고 미술관 이렇게 갔었었는데 우리 이제 디트로이트 미술관도 전혀 그에 뒤지지 않는 작품들이 꽤나 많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죠. 원래 본태가 훌륭하면 약간의 흠이 있더라도 그 가치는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뜻인데요. 디트로이트 미술관이 그 말에 딱 맞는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닿는다면 디트로이트 미술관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잊지 마세요.